형, 오랜만이야. 잘 있었지? 뭐라고? 커세어 K70 RGB 텐키리스 키보드를 살라고 하는데 어떠냐고? 형아야, 커세어 키보드는 워낙 유명한 키보드이고 특히 커세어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유명한 시리즈가 K95하고 K70이라고 할 수 있거든. K70은 계속 풀배열 제품으로 나오다가 드디어 2021년 4월에 tenkeyless로 나온 제품이 이 모델이야. 특히 한국인이 좋아하는 스위치인 저소음 적축이 인기라고 하더라고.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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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보자. 가격은 지금 현재 로켓 배송으로는 17만원 후반대이구만. 가격은 항상 바뀌니까 지금 가격이 궁금하면 링크가 영상 설명란에 있으니 한번 확인해보세요. 형, 하지만 아무리 커세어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형에게 정말 맞는 제품인지 단점은 뭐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지. 내가 그럴 줄 알고 상품평하고 아마존까지 뒤져서 여기에 장단점만 깔끔하게 정리했고, 특히 단점을 아주 적나라하게 파고파서 일부러 자세히 말해줄 테니 꼭 보고 가. 협찬받아서 미적지근하게 언박싱하고 끝내는 그런 리뷰하고는 전혀 다르니까. 시작부터 까면 좀 미안하니 장점 먼저 보자고. 첫째, 디자인하고 빌드가 좋아. 알루미늄의 헤어라인이 들어간 상판을 포함해서 작은 부품 하나하나까지 신경을 쓴 고급스럽고 탄탄한 빌드가 가장 강점이라고 봐야겠어. 둘째로는 드디어 USB-C 타입의 분리형 케이블이 적용되었어. 이 키보드가 프로게이머를 위한 챔피언스 시리즈라는 제품이라서 그런지 휴대성이 더 좋아진 거지. 또 게임 키캡이 별도로 제공되는데 끼우면 아주 실용적이고 디자인적으로도 예뻐. 셋째로는 tenkeyless 키보드로 작은 크기이지만 상단에 별도의 볼륨 다이얼이 적용되어 있는데 메탈 재질로 아주 만족한다는 평이 많아. 또 멀티미디어 키나 기능 버튼이 상단에 위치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런 볼륨 다이얼이나 상단의 버튼 배열은 커세어의 시그니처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지. 그리고 저소음 적축 스위치를 선택할 경우 조용해서 역시 만족도가 높아요. 또 RGB LED도 예쁘고 광량도 충분하다는 평도 많고 또 키캡도 PBT 소재라서 미끄럽지 않고 땀에도 강해. 자, 커세어 키보드의 장점을 이런 식으로 나눠서 하나하나 설명해도 참 전달하기가 어려운 게 그냥 전반적으로 고급진데 이거는 실제로 보고 만져봐야 느껴질 수 있는 대목이거든. 자, 이제 그럼 본격적으로 단점을 까줄게. 단점으로는 로지텍 마우스가 더블 클릭으로 악명이 높았다면 커세어 키보드라면 가장 많이 알려진 단점이 통울림 소음이야. 타건할 때 스프링 소리라고 해야 하나 팅팅 소리가 나는 것인데 다른 키보드에 비해 아주 심하다고 보긴 어렵지만 그래도 가격을 생각하면 아쉽다는 평이 많아요. 두 번째로 많이 지적되는 단점은 스위치가 너무 민감하다는 평이 꽤 있어. 아주 살짝 건드려도 타공된 것으로 인식되는 거지. 예를 들어 스페이스바를 툭 건드려도 반응하게 되는 그런 식이야. 사실 이 제품은 커세어 챔피언스 시리즈라고 프로게이머를 위한 설계로 제작되어 반응 속도가 빠르게 제작되었는데 이런 디자인 철학 때문에 키보드를 좀 민감하게 만들었다고 볼 수 있겠지.
하지만 이런 민감한 감도는 장단점이 있다고 봐야 해. 리듬 게임이나 키보드를 많이 사용하는 게이머들에게는 반응이 빨라서 좋고 잦은 타공으로 인한 손가락의 피로도를 꽤 줄일 수 있는 거니까, 반대로 일반 사용자의 경우에는 손가락을 스위치에 올려놓고 쉬기조차 부담스러워져서 의식적으로 손가락을 키보드에서 떼면서 사용하다 보면 확실히 피로감이 더 누적될 수 있는 게 문제인 거지. 또 단점이라면 큰 단점은 아니지만 키캡의 각인 부분인데, 한글 키캡에는 LED 나오지 않고 키보드에 글자가 꽉 찬 느낌으로 예쁘지가 않다는 평이 있어. 그리고 영문 각인도 키캡마다 균일한 광량이 통과되지 않아서 다르게 보인다는 평도 간혹 있어요. 또 마지막으로 풀배열에서는 제공되던 palm rest가 구성에서 빠져있는 것도 좀 아쉬운 것 같아. 자, 가장 많이 언급되는 단점만 정리했는데 어때? 비교적 단점이 많이 없고 기본 품질이나 성능에서는 내가 리뷰한 다른 제품에 비교하면 아주 양호한 제품이야. 역시 커세어니까 비싸도 좋은 것은 인정해야겠지. 뭐라고? 당장 사겠다고? 형, 이왕 살 거면 영상 설명란에 걸어놓은 쿠팡 링크에서 좀 사줘. 나 용돈 주는 셈치고. 그리고 도움이 되었다면 꼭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그럼 바이바이.